나의 모습?
정말이잖아. 정말이잖아. 자고 일어나 보니까 미소녀가 되어 있었다 이거잖아. 버미육 족제비. 별이 되어라를 어제 추천받았었지? 별이 되어라. 플레이.
아, 집중한 표정.
아, 집중? 맞아요. 멋있죠? 대단하죠? 엄청나죠? 그 뭐냐. 전체 창모드면서 왜? 전체 화면하고 창모드밖에 없어요, 일단. 게임을 할 때는 나에게 집중해라 하는 그런 무서운 게임. 와, 근데 음악 좋다.
지지지.
아, 나 목이 약간 칼칼한 게 뭐 황사 때문인가?
날 가져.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좀 듣고 가자. 등 너무 잘 썼다.
A few moments later.
게임 시작? 왜? 배다의 기억을 다운받고 있대요. 이럴 수가. 어제 평가를 좀 찾아봤거든? 근데 장점은 그래픽이랑 사운드가 엄청 좋다. 그리고 단점은 BM이 너무 괴랄하다.
근데 목소리랑 비슷한
BM이 엄청나다고 하더라고. 약간 모바일 게임 쪽에서
BM은 원신이랑 같을걸. 괴랄하다면 원신도 괴랄한 거임.
원신이랑 같다고? 원신도 안 해봐가지고 모르지만 다만 스팀에도 그냥 그렇게 써져 있었어. 신기한 게 모바일 쪽에서는 그러니까 스토어가 뭐 여러 개 있잖아요. 모바일 쪽 스토어가 있고 이게 스팀에서도 받을 수 있고. 근데 모바일에서는 사람들이 불만이 하나도 없고 완전 5점 만점에 뭐 4.9점 이러는데 스팀에서는 평점이 10점 만점에 5점이야. 그러니까 평소에 콘솔 하던 사람들하고 이제 모바게 쪽에 그냥 뭐 11연차, 뭐 몇 연차, 가차 이거 지르던 바에 익숙한 사람들하고의 약간 인식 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스팀 사람들한테는 그냥
사실 콘솔 하던 사람은 진행하려면 돈 안 내면 진행이 안 되니 싫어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니까. 콘솔 하던 사람들은 뭐 해봤자 이제 원래 게임 하나 지르고 그 다음에 뭐 DLC 같은 거 원하면 지르고 아니면 말고 같은 느낌. 그다가 가끔 가다가 진짜 지를 수밖에 없는 뭐 몬헌 아이스본 같은 DLC가 나오면 그런 건 사고.
이런 부분 유료화 게임이 사실 돌아간 지가 엄청 오래되고 BM도 이제 굉장히 정교해졌는데 그래도 스팀 쪽에서의 이미지는 그렇게 좋지가 않은가 봐.
모바일 하던 사람은 이런 생태계에서 어떻게 살아남는지 잘하니깐
그니까 말이야.
돈 쓰는 게임은 믿음낌만 하던 저에게는 가챠 BM은 너무 무서운 것이에요.
응. 응. 아, 근데 이거 작게 만드니까, 소리 자체를 작게 만드니까 우리 제비다 목소리까지 작아져가지고 얼른 이거 다 바꿔서 설정해서 내가 사운드를 좀 줄일게. 사실 그 BM을 어떤 식으로 사람들한테 설명하냐에 따라가지고 사실 엄청 해자 게임이었는데? 알고 보니 해자 게임이었는데? 초반에 그걸 잘 안 보여줘가지고 망한 그런 개발사도 되게 많았거든. 안타깝습니다. 그런 곳에다가 고받침을 많이 많이 이제 납품하다가 나중에 우가원 남았지. 근데 나는 뭐 그런 건 알아야지. 내가 뭐 조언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 납품족제비.
응, 요 정도 해가지고 가볼까? 뭐야 이거? 그래픽이
오늘이야말로.
뭐야? 그 스파인 따는 것처럼, 그러니까 라이브 2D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 있잖아. 그런 느낌으로 도 되어 있는데 3D 같은 것도, 아니 animating이나 이런 게 라이브 2D에서는 그냥 뭐 이렇게 조금 손발 움직이고 뭐하고 정도로 단순화되어 있는 것까지만 기대하는데 보통은 갑자기 3D 뭐 캐릭터 움직이는 것 같은 모션들이 갑자기 툭툭 튀어나와가지고 그게 신기하네? 지금을 위하여 내 취함의 지금 아마 그게 저겠죠?
뭐야, 한 명만 투구 안 쓰고 있어. 누가 실외 탈모하래.
<laughs> 잃어버렸을 수도 있지. 신께서 우리를 지켜주셔. 아이고, 이거 완전 그거 아니냐? 라이언 일병 구하기. 무슨 해변이었지? 하여튼 그 기관총 막 맞아가지고 사람들 다 가라앉던. 근데 artwork는 엄청나긴 해. G, K. 잠깐만, 뭐야, 야, 오른쪽 아래 모바게 같은 느낌의. 맞다, 이거 모바일랑도 연동된다고 했었지?
어디서 본 게임인데.
진짜 라이언 해병구학이잖아. 춤새 버전 라이언 해병구학이잖아. 얼마나 좋아하시는 거야. 그래, 이제 거기 가가지고 폭탄 같은 걸로 꽁 하고 터뜨리고 뭐하고 해야지. 왜 화염방사기도 쓰고 막 다 하자고. 에리슨 마법으로 하겠구만. 전방으로? 길게 눌러가지고 바뀌는 거였구나. 근데 artwork는 엄청 마음에 들어. 얼마나 사람을 갈아 넣었을까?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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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물흐물거려. 이것들은 뭐 재활용도 못하고 집날 컷신 하나하나마다 다 갈아가지고 만든 거 아니야. 무시무시하다. 성벽 이를 사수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비켜봐 좀. 쿵, 파잉, 쿵. 아, 이건 뭔데? 박미르. 제가 쓸 수 있는 기술은? 퐁퐁통 평타치기하고 이 방패가 돌아가는 건 뭐 막날 스킬이겠죠? J를 길게 눌러서 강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와, 이거 패드로 하는 게 더 편하긴 하겠다. 지나가자, 지나가자. 뭐야, 왜. 커다란 녀석. 어, 아니 코시가 이런 데 하나하나까지 다 넣는다고? 너무 변태약한데?
일러도 그렇지만 사소한 거에도 다 더빙한 거에 칭찬하고 싶음.
아, 더빙. 하긴 더빙하는 거 빡세지. 쉬셔. 이식된 게임패드 없음. 네? 있는데? 있는데? 연결했는데? 진짜 없어? 껐다 켜야지 인식해질 거야? 그러면 그냥 할게.
어림도 없당. 있지만 없다.
응? 회피? 어. 왜? 회피 했잖아.
뭐라?
방금 맞으심.
그니까 회피가 방금 G라고 하지 않았어? 회피? 스페이스. 아, 스페이스를 꾹 누르는 게 아니라 턱 누르면은 이제 이게 되네요. 회피가. 겁나 겁나. 우리 애들 다 어디 갔어? 코엑. 코엑. 그들이 잘못했어요. 제가 치를 잘 몰라가지고. 왜 턱수염 멋있게 기른 아저씨.
자네가 죽을 곳은 여기가 아니야.
그럼 이거 강제 패배 이벤트는 아닐 것 같은데? 그럼 두 가지 버전을 다 또 컷신을 만들어놨겠네?
이기면 이기는 대로 지면 지는 대로가 아닐까요?
응. 다크소울에서도 그 맨 처음에 나오는 애 걔를 그냥 맨손으로도 사람들이 잡잖아. 와, 이 규모로 녹음하는 거 굉장히 귀찮았을 텐데. 리치왕도 아니고 크툰도 아니고 뭔 생겼어? 엄청 커. 왜?
캐리비안의 해적?
코자, 코자. 코자의 다음엔 나도 버섯버섯이가 되려고 해. 우와.
와커신.
너희도 우리랑 하나가 되자. 우와. 그냥 이 정도면 애니를 만들어라, 얘들아. 하이 실종. 발키리 등장. 네. 우와, 마법소녀가 되어버려. 어라? 선생님, 그거 제 거 같은데 왜 빼라세요?
어? 나 완전 해골 상태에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 살만 이렇게 붙어있는 상태에서부터?
내 몸이
어머나.
역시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네. 믿기 어렵겠지만 넌 한 번 죽었어.
내가
굉장히 절대 선 가치관인 것처럼 등장했는데
안타깝게도 네 이전 육체는 소실됐어. 다행히 네 영혼은 추출할 수 있었지만 내가 새 육체를 주겠어.
이게 나의 몸?
약간 마녀 같은 느낌이야 갑자기. 요염한 거 봐. 요망한 거 봐.
네가 원하는 성별을 골라.
와, 새 몸.
이게 나의 모습?
자고 일어나 보니 미소녀가 되어 있었다.
나의 모습.
이게 나의 모습?
이게 나의 모습.
이게 나의 모습?
정말이잖아. 정말이잖아. 자고 일어나 보니까 미소녀가 되어 있었다 이거잖아. 이게 나의 모습?
키키키키.
이게 네가 원하는 자신이야?
익숙하시겠네요.
<laughs> 익숙하냐고. 아, 선생님 그거보다 코 같은 거 조금 이렇게 높여주신 거야 이러면서 다 이렇게 맘대로 원하는 대로 만들어줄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애초에 얘는 그럼 남자일 때의 정신을 다 가지고 있는 건데 다시 태어날 때 새 육체를 줘. 근데 새로운 인생은 미소녀로 태어나고 싶어. 이렇게 부탁을 한 거 아니야? 좀 웃긴 친구인데?
와 동질감.
그니까 갑자기 몰입감 상승.
너의 취향이 나쁘지 않네. 이게 나의 모습? 전혀 기억이 나질 않아.
와, 남녀 버전으로 다 더빙 넣었겠다.
기억이 없겠지.
그럼 주인공도 클래스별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저농농 MK2.
저농 MK2 맞아요. 뭔데?
이 책은?
일기장인가?
아직 놀라긴 일러. 성배에 네 손을 갖다 대봐.
성배. 에? 여기선 갑자기 퀵을 하라고? 엄마에?
너를 믿지 말고 너를 믿는 날 믿어.
예?
兄貴。
아니키! 아니키! 카미나 아니키!
아니키.
이제 너는 나의 검, 베다의 기사가 됐어.
베다의 기사.
나의 드립으로는 하늘을 뚫는 드립이다.
당신이 설마 전쟁의 여신 베다?
무구를 책에 저장할 수 있어.
큰일 났다. 이거 벌써부터 뭔가
책을 펼쳐봐.
BM이 보이기 시작한다. 없어서는 안 되는,
너에게 또 다른 기사의 힘을 주도록 할게. 내 이름은 얀코. 고치는 일이라면 맡겨두세요.
변신가차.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것들이 뭔가 보이기 시작한다.
그는 뛰어난 사수야. 그의 힘을 사용하면 얀코의 장비를 입을 수 있어.
애들마다 장비도 있어. 왜? 예.
너는 이제 레온과 얀코의 힘을 모두 쓸 수, 그뿐 아니라 그 외에 수많은 베다의 기사들의 힘도 사용할 수 있지.
아, 근데 애들 디자인이나 이런 거 너무 이쁘긴 하다.
이제 책을
마치 옛날에 트리 오브 세이비어 맨 처음 나왔을 때? 설레던 그런 느낌? 왜? 근데 뭐 어떻게 하라고? 지금? 뭐 하라고 했지 얘가? 책을 다 들었나?
너에게는 사명이 있어.
너를 버미육으로 부활시켜서 어떻게든 부려먹겠다는.
사명? 12장이 나누어진 나의 파편을 찾아 나를 소생시키는 것이야.
응? 살아 계시잖아요, 거기.
지금의 내 힘으로는 네 정신을 이곳에 데려오는 게 한계.
음.
먼저 첫 번째 파편인 심장을 찾아.
심장?
대묻지 말고 왠지 좀 대화를 해, 친구야. 머리가 없어?
나의 심장, 내 힘의 근원.
그러니까 이 언니 혼자서 세계관 설명 하게 하지 말고 그냥 좀 대화를 해봐.
그것이 너의 첫 번째 그럼 현세의 모습을 드러낼 수도 있겠지.
원래 뒷말 따라하는 게 공감이라고요.
현세의 모습을?
F냐고. 얘는 완전?
여긴 어디지?
그럼 여긴 어디일까?
내가 만들어낸 아공간이야. 그리고 여기 네 꿈과 연결돼 있지.
F냐고. 싫어. 이런 F는 싫어. 아, 그런데 저 지금 꿈꾸고 있는 거예요?
아, 시간이 됐군. 곧 나는 잠들 거야.
응.
널 구하기 위해 대부분의 힘을 써버렸거든.
굳이 저를? 왜?
내가 잠들면 나를 지켜줘.
아니 뭐 생명의 은인이니까.
이 아공간에서 내가 소멸하면 꿈으로 연결된 너도 소멸되거든.
극성 F가 되어버린 저농농 MK2.
잠깐만, 아직 궁금한 게...
왜? 뭐? 이 느낌표 되어 있는 거 어떻게 없애? 황새 보기를 누르면 없어지나? 이 느낌표 어떻게 없애? 나 이런 거에 이런 말이 굉장히 약하단 말이야. 방세.
아, 나왔다. 느낌표 병.
응, 획득 보상. 아, 이거 받으라고 지금.
아, 시원하다. 근데 패드로 할지 스마로 할지 이게 살짝 고민이 되는 게,
여기는
이거 뭐 인벤토리라든지 이런 것들도 막 평소에 써야 될 것 같고.
이곳은 나의 꿈.
아, 나 죽은 지 벌써 2년 지난 거야?
패드 진동도 지원해서 플레이는 패드가 좋긴 하던데.
응. 근데 뭐 인벤이라던가
끝없이 몰려오는군.
변신이라던가 이런 것들 생각해보면,
변신이 5개까지던데 패드 키 할당이 다 되려나요?
응.
확실히 인벤 때문에 불편함.
가끔가다가 치마, 특히 마우스로 조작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계속 많을 것 같아. 그래서 살짝 고민.
이젠 내 차례야.
뭐? 잠깐만.
얀코 지원하겠습니다.
버프는 걸어놓은 채로 다른 애로 바꾸는구나.
어때? 레온의 힘이 없어지지 않지? 너에게 우리의 힘을 빌려줄게. 나와 레온의 힘을 이용해 이 악몽을 벗어나는 거야.
그래? 너는? 포쇼, 파쇼, 파쇼. 네 번 쏘는 뭐라? 꾹 모아서 3차지.
농하.
아직이잖아.
너하.
아니키.
있는 게 어때?
그리고 K는?
자동 요격장치 가동!
포탑 가는 거. 뭘 쳐다봐 임마. 뭐야.
키키키키.
그래도 에임은 알아서 따라가는 약간 던파 건호처럼 고생을 할 필요는 없구나. 그리고 K는 그냥 뭐 알아서 쏘는 거였고, 뛰다가 공격하면 미끄러져가지고 그리박는 게 있고요.
기다려야.
개시 공격이 따로 있네. 그래도 생기는 뭔가?
이 게임 재밌어서 이틀
네 덕분에
이틀 밤새 탈국?
밤샜네요.
이 끝없는 악몽으로부터 벗어나게 되었어.
너에게 우리의 힘을 빌려줄게.
당신을 토드버그로 안내할게.
그래요?
우리의 꿈을 이어줘.
와, 그럼 나는 그냥 길거리 혼자 돌아다닐 때도 머릿속에서 세 명이 막 지들끼리 뭐 라니가 어쩌니 뭐 레온이 어쩌니 이러면서 떠들고 있는 거야? 응? 잠깐만, 죽어가야지 이런 건. 방에 죽는 키는 또 따로 없이 그냥 닫기만 하면 먹어지네요.
마치 제비단이네요.
제비단 그러냐고.
7지역까지 있는데 6지역까지 다 밀렸어요.
선생님, 그런 걸 우리나라 그 사전말로 토끼공주라고.
좀 천천히 하세요, 선생님. 개발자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 아니야. 콘텐츠를 아무리 만들고 만들고 만들어도 아, 콘텐츠가 없네. 아유, 똥맛게임이네 하면서
한국인정 튀깁니다.
어렸을 때의 기억.
7지옥까지 있다는데 이틀 만에 6지옥까지 다 밀어서 이건 개발진들 잘못 아니야.
떠오르지 않는 거지?